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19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밀베는 때인 이스라엘의 건기에 해당하는 5월에 갑작스런 우레와 비가 하나님의 징계를 상징하면서 내렸기에 그 소리를 듣고 비를 맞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심의 고통을 당하게 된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구한 죄와 더불어서 다른 모든 죄를 회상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그랬습니다. 백성들의 기도 요청에 대해서 사무엘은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언약이 갱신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간 왕이 세워져 새로운 제도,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다고 해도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는 늘 동일해야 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그랬습니다. 모든 우상은 헛된 것입니다. 유익하게도 못하고 구원하지도 못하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유익만을 위해서 그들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그 크신 이름을 세상에 나타내시기 위해서 특별히 그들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범죄한 개인이나 민족은 멸망당하고 징계를 받지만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받은 이스라엘 민족은 계속 존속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이스라엘은 오늘 우리들도 우리의 존재 이유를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하나님의 크신 이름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큰 마음을 결코 잊지 말아야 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그랬습니다. 사무엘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지 않을 것이고 그들에게 선하고 의로운 길을 가르쳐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시종일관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관련한 이야기가 성경 갈피갈피 골고루 스며들어 있는 까닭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기도가 위대한 것은 곧 인간의 삶 가운데 미치는 하나님의 손길과 영광이 크고 넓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성경은 일관되게 이 진리를 증언하는 길고 긴 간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종교적 계율을 어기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기를 쉬는 죄는 주님의 영광을 거스르는 죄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큰 일들은 그분의 백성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위해 하신 일은 그분이 이들과 맺으신 언약에 얼마나 충실하신가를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하신 것을 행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언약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규범적인 뜻입니다. 그들이 이 규범적인 뜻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멸망하게 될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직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규범적인 뜻을 따라 순종의 삶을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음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그 큰 일을 잊어버리지 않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언약을 잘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풍성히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우상이 다 무너지게 하시고 오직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맺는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